안녕하세요. ASUS 노트북 공식 판매점 유저프입니다. 아, 신상품이 들어왔습니다. 지 칠일삼 큐엠 비 알 오칠삼구 이디라는 모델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이제 큐에이치디를 장착한, 어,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프로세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오천팔백 에이치 프로세서, 그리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 일 테라바이트 NVMe 에스에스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서 따로, 어, 댓글을 주시면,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구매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제품을 이제 굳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어, 제품의 디자인을 좀 아무래도 영상으로 보시는 게 더 훨씬 나으시니까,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 보시면 굉장히 화사함을 알 수 있으실 거예요. 백육십 헤르츠에 이게 밝기가 삼백 니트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좀 밝기도 잘 나와 있고 큐에이치디, 더블 큐에이치디이기 때문에 이오육공에 일사사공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죠. 보시면 이제 아이콘이 되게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시는데, 어, 더 많은 화면 공간을 가지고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대신 어, 광고를 보시면 뒤에 이제 스트릭스 로고가 보이는데, 뭐 로고가 실제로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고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기존의 제품, 제품에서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상판에 이렇게, 자, 약간 보이신가요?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에 이렇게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두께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뒷면, 뒷면에 어, 인터페이스도 보시고, 자, 이쪽 인터페이스도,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반대편 인터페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피디 충전 지원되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키보드가 많이 달라졌는데 키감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키감이 이 기존 제품에서 키감이 굉장히 좋아져서 마치 이렇게 끈적끈적 잘 이렇게 어, 누를 때마다 잘 붙는 듯한 느낌, 그거 아신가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타격감이 좋고, 그 다음 여기 들어오는 레인보우 엘이디도 색감이 훨씬 더 이렇게 부드러워졌습니다. 색감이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리고 역시 뭐 대형 터치패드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자, 그리고 보면 와이파이 식스 지원되고요. 그리고, 음, 또 볼만한 부분이 스펙표를 보면은 디스플레이 포트하고 G-Sync가 지원되는 이런 타입 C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이 되어 있고, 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와이파이 식스하고 요즘 블루투스 오 점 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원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사양은 이제 아니게 되어버렸고요. 어, 가장 큰 특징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큐에이치디로 만들어진 십칠 인치, 십칠 점 삼 인치, 어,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 가장 많이 찾으시는 라데온 오천팔백 에이치의 십육 기가 알티엑스 삼공육공 이렇게 장착한 모델이다. 이게 가장 핵심이 되겠죠. 제품 구매를 원하시면은요, 이 영상에 댓글로, 어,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어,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많은 내용들은 제가 다시 한번 오늘 제품을 처음 받아가지고 올려드리다 보니까 어, 제품 구성을 다 확인을 못했는데, 어, 일단 뭐 가장 가장 확 들어오는 게 기존의 어떤 그 지칠일이 시리즈 이런 거에 비해서 디자인이 상당히 완성도가 더 있, 있다. 그 다음에 전반적인 재질이 되게 이렇게 뭐랄까 느-, 촉감이 되게 좋아졌습니다. 약간 이제 끈적끈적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느낌, 혹시 만져보신 분들은 아실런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느낌이 되게 인상 깊고, 뭐 패널이 워낙 이제 퀄리티가 좋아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뭐 색감이라든지 패널 같은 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네. 좀 더 추가적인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칠일이 모델하고 화질 비교를 한번 해가지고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